입니다. 저 여기는 어, 그 강원도 삼척의 미로라는 곳에 이제 동해안 청정꿀벌 어, 영농조합이 있는 공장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강원도 삼척 미로에 있는 허니, 한이 허니연구소가 발전해서 동해안 청정 벌꿀 협동조합 이렇게 공장이 크게 이렇게 확장을 했습니다.
아, 네, <laughs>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이랑 같이 어, 뭐 새로운 꿀도 이제 좀 출시되셨, 출시되었다고도 하고 어떤 꿀인지도 좀 보고 여기 공장도 한번 좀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라이브 하고 있어요.
여기는 부설연구소도 있고요. 네, 조합원들 열 분이 모여서 아주 이 동해안 청정 지역에서 이렇게 좋은 꿀을 생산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제는 허니, 한이, 허니연구소가 동해안 청정 벌꿀 협동조합 이제 동청꿀로
어, 꿀벌인가요?
지금은 화분이 많이 들어오네요.
어, 화분, 화분이 어디 있어요?
내년부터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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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고 다니죠.
화분, 어, 저기 다리, 잠깐만요.
하고 있습니다.
제가 확대 좀 해볼게요.
자, 보세요. 벌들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어, 다리 끝에 들어가.
<laughs> 우리 제가 좋아하는 요원씨가 지금 취재하러 왔습니다.
다리 끝에 이렇게, 어, 저기 보이죠? 다리 끝에 노란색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음, 열심히 취-, 취재하는 <laughs>
이게 화분이라고 하는데, 선생님 화분이 정확히 어떤 거예요?
아, 벌이 꽃핀 꽃에서 화분 다리에다가 화분을 뭉쳐가지고 들어가지고 새끼를 키우기 위한 먹이를 저장하는 화분.
네.
요것도 이제 벌 한 대만 주는 게 아니고 사람들이 채취를 해서 사람한테도 먹이, 그 먹거리가 되죠.
자, 한번 보세요. 벌들이 이렇게
아,
아주 영양가 높은 화분이 됩니다.
있습니다.
네, 잠시만요.
자, 여기도
인사 잠깐 할게요. 어, 박시영님 안녕하세요.
<laughs> 열심히 취재하고 있는 우리 요원씨, <laughs> 저희 남편 또 허니할배 여기 사장으로 있습니다.
썰먹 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군산에서 저거 수업 있으시죠? 저는 여기 허니하니님 아시죠? 우리 허니하니님의 사부님이 운영하시는 동해안 청정 꿀벌 어, 영농조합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laughs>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 봉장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선생님 지금 저거 뭐 가을 꽃 그런 거예요?
음, 열심히 여기는 일 봉장, 이 봉장.
예, 지금 가을꽃 이론이라는 거죠.
네.
한국에서 벌들이 여기 아기들 위해서 화분을 한 거입니다.
자, 이 봉장. 여기는 일 봉장입니다. 일 봉장. 와, 그래서 벌통이 양쪽으로 하나 가득입니다. 이쪽에도 있고 또 이쪽에도 있고요. <laughs> 일 봉장에 하나 가득, 이 봉장에도 하나 가득 있습니다.
그냥 다리 여기는 동글동글하게 노란색으로 들어있는 게 화분이라고.
열심히 지금 우리 벌꿀 협동조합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우리 요원씨입니다.
이걸 이제
<laughs> 벌꿀 취재하러 왔습니다.
저장했다가 새끼 키우는 그 먹이로 사용하죠.
네. 어.
와, 화분을 많이 물고 들어오네.
그러면 지금 꿀벌들은 언제까지 이렇게 활동해요? 몇 월 달까지?
아, 추, 추울 때까지.
추울 때까지요?
네, 추울 때, 추워서 활동 못할 때까지는 계속 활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보통 여기 삼척은 조금 더 추위가 좀 더 빨리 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시월, 십일월 중순까지는 벌들이 활동을 해요.
어, 십일월 중순까지요?
네.
어떻게, 어떻게 저 말벌 봐.
잠깐만요.
저 말벌 봐. 말벌, 말벌, 말벌 나타났습니다.
영상 할게요.
말벌 여기 있습니다.
말벌?
말벌 빨리 와서 잡으세요. 여기 있습니다.
말벌, 말벌?
말벌, 말벌. 여기, 여기. 말벌. 자, 아니, 아니, 놓쳤습니다.
신지연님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네, 여기는 어, 이름은 이제 동해안 청정 꿀벌 이제 영농조합이고, 여기는 장소는 삼척의 미로라는 곳이에요.
말벌, 말벌. <laughs> 이쪽으로 나와서. 아니, 아니, 안 됐어요.
미로라는 곳인데 환경이 어떻냐면요.
<laughs>
어, 여기가 꿀벌 봉장인데
말벌, 말벌, 말벌.
이렇게 어, 어, <laughs> 어, 조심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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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쳤다.
잠자리채 들고 말벌 잡으시려고 하시죠. 어, 여기가 보니까 이렇게 환경 자체도 어, 이렇게 산이 이렇게 우거져 있고 환경 자체는 굉장히 좀 청정한 것 같아요.
동해안 청정 아주 좋은,
영농조합으로 이렇게 운영하시니까 이런 벌통 같은 게 한 이백여 개? 이백여 개 정도 되고, 보니까 지금 꿀벌들이 열심히 이렇게 화분을 갖다가 나르고 있더라고요.
네, 여기는 동해안 청정 벌꿀 영농협동조합 봉장에서 라이브를 했습니다.
벌, 벌 다리에 이렇게 붙어있는 노란색이 화분.